와! 무조건적이네.
대박.
와. 대박.
와, 너무 대박. 너무 잘 됐다.
야, 이게
나 뿅 했어.
최초 8 어게인, ALL 어게인이 완성이 됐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 기분 어떠세요? 최초입니다.
굉장히 얼떨떨합니다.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니, 예, ALL 어게인 받은 거 치고 너무 침착하셔가지고 예, 지금 기뻐하고 계시는 거 맞죠?
아, 예. 네, 지금 너무 긴장돼서 침착한 척 하는 겁니다.
<laughs> 야,
사실 저는 통기타를 들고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노래를 선곡하신 거를 보고 아, 지루하다, 이 조합, 예, 너무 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, 왜냐면 이거는 정말 수없이 많은 오디션에서 봤거든요.
맞습니다.
예. 근데 제가 처음 보는 길로 가시더라고요, 느낌이. 그래서 어떤 새로운 얘기로 만들어냈구나 싶어가지고 앞으로 쭉 보고 싶어서 너무 빨리 누르게 됐어요.
네.
처음에 이제 약간 긴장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악기를 들고 나오시는 분들이 정말 익숙하지 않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거든요.
네. 네. 예.
두 개를 같이 한다는 게. 그래서 아 하고 듣고 있는데 그 나레이션처럼 뭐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뭐 이 부분 있었잖아요.
예. 예.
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
거기 이후로부터 완전 긴장이 풀리셔가지고 너무 신나게 해주신 거예요.
예.
저도 막 즐기다가 끝날 것 같길래 얼른 눌렀습니다.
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다 선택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격스럽고 제가 지금까지 노력한 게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부럽다, 부럽다, 부럽다.
이 All Again이 존재한다라는 걸 처음으로 보여주시네.
근데 어느새 눌렀어, 다들.
초반에 눌러서 저는 그냥 되게 리듬감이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그랬구나.
뭔가 새 거야. 진짜 뻔한 노래를 이렇게 새 거스럽게 부르기.